안녕하세요. 머리하는숑이입니다. 오늘도 쉽고 예쁘게 올림머리 해볼게요. 머리 하나로 묶은 상태고요. 비녀 준비해주세요. 비녀 끼운 상태에서 머리 반 접어서 한 바퀴 돌려서 한 바퀴 더 돌려서 그대로 두피 가까이 끼워서 고정해 주시면 돼요. 이제 뭐 그대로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요. 아니면 위에 머리 내려서 볼륨 만들어 주시면 숱없는 분들은 아무래도 더 숱 많아 보이고 볼륨 있어 보이겠죠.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첫 번째 헤어도 응용해서 저보다 더 예쁘게 올림머리 해보세요. 두 번째 머리도 머리 하나로 묶은 상태에서 영상처럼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는데 가운데 부분을 더 많이 남겨서 이렇게 해주세요. 그런 다음에 최대한 가까이 잡아서 머리 한 바퀴 돌려서 남은 머리는 반대쪽으로 넘겨서 그대로 두피 가까이 꽂아서 고정해 주시면 돼요. 머리 벌려주셔도 되고요. 생략하셔도 돼요. 남은 머리 저는 자연스럽게 그냥, 그냥 뒀고요. 뭐 다른 식으로 처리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두 번째 머리도 응용해서 저보다 더 예쁘게 올림머리 해보세요. 세 번째 머리도 머리 하나로 묶은 상태에서 세 가닥으로 머리 나눠줄게요. 가운데 머리만 잡아서 비녀로 한 바퀴, 두 바퀴 돌려서 그대로 이렇게 끼워주세요. 그런 다음에 남은 머리 그대로 잡아서 비틀면서 한 바퀴 돌려주세요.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 머리 그대로 빼서 여기 밑에 머리에 밑에 머리를 잡아주세요. 비녀로. 그런 다음에 그대로 두피 가까이 내려가면서 밑에 있는 머리에 이렇게 끼워주시면 돼요. 그대로 빼, 빼주시는 게 아니라 밑에 머리에도 이렇게 끼워서 통과시켜 주시면 되고요. 그럼 이렇게 짱짱하게 흔들림 없는 올림머리 하실 수 있고요. 남은 머리는 그대로 자연스럽게 두셔도 돼요. 세 번째 마지막 헤어도 쉽게 하려고 노력했고요. 응용해서 예쁘게 올림머리 해보세요.